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미국과 러시아 또 러시아와 나토가 이제 1월 10일이면 확정이 됐죠. 저 미국 외무장관과 국무장관이 만나기로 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문제로 만나기로 했고 이때 해결이 되지 않으면, 즉 러시아가 제안한 나토와 미국 군사력의 동진을 계속하게 된다면, 또 우크라이나를 나토에 가입시키게 된다면 더 이상 묵과하지 않고 더 이상 물러날 것이 없다고 강변한 것이 푸틴 대통령입니다. 아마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를 두고 미국과 나토, 러시아 간에 지금 첨예한 군사적 대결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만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만을 사이에 둔 이 남중국해에서 중국 항모 전단과 일본의 항모 전단이 첫 부딪히는, 함께 동시에 군사훈련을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모두 다 실탄을 장악하고, 이번에 랴오닝호가 이 동중국해 일본 근해에서 실탄을 장착한 채 훈련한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항모 전단, 즉 랴오닝호 항모 전단이 동중국해에 진입하고 일본 근해로 접근하자 바로 일본의 기즈모 항모가 동시에 발진해서 함께 훈련했다는 것입니다. 함께 해서 연합훈련이 아니라 맞대응 훈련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랴오닝호가 이 오키나와 해협을 거쳐서 남중국해로 빠져나갈 때까지 계속해서 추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국 항공모함이 일본 남쪽에서 훈련을 벌이면서 일본도 항모를 구파했다. 두 나라 간 항모 맞대응은 처음 있는 일인데 타이완과 동중국해에서의 중국과 서방진영 간 대치에 이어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합참의장과 같은 일본 통합 막료 간부는 지난 15일 중국 라오닝 항모전단이 일본 남부 오키나와섬, 즉 동중국해죠. 오키나와섬 옆을 통과했다며 항모 이즈모를 밝혔습니다. 나흘 뒤 랴오닝 항모전단이 동쪽으로 300km 이상 이동하자 이즈모 항모전단이 이를 뒤쫓았다고 합니다. 이즈모는 지난 15일부터 25일간 랴오닝 항모전단이 동중국해 실탄을 장착한 채 훈련을 했는데 이 25일 랴오닝 항모전단이 오키나와를 지나쳐 북쪽으로 빠져나갈 때, 즉 중국해로 빠져나갈 때까지 계속 따라붙었다는 것입니다. 통합막료 간부는 랴오닝 함재기 착함 훈련을 근접 촬영한 사진까지 공개했다고 합니다. 뭐 이러다가 각자 실탄을 장착한 상태에서 군사훈련에 돌입하고 있는 중국이고, 일본도 아마 실탄을 장착하고 따라붙었을 것은 분명합니다. 이러다 우발적인 군사적 충돌로도 번질 수 있었다고 지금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시 노부오 일본 방위상은 지난 24일 항모 랴오닝 등 중국 함정과 함재기 활동이 상당히 급속하게 활발해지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일본 방위상도 24일 날 이야기한 거죠. 중국과 일본 항모 이례적인 신경전은 타이완 이슈로 촉발됐다는 관측이 지배적인 게 아니라 이미 타이완 사태로 촉발됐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남중국해에는 산둥호라는 러시아의 항모를 개조한 리모델링한 항모 전단을 파견했고, 이 동중국해에는 중국이 직접 생산한 이 랴오닝호 항모 전단을 파견해서 직접 훈련을 일본 근해에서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남중국해를 두고 또 대만을 두고 미국과 일본이 군사적 협력을 대만에 지원을 한다면 동중국해에서 랴오닝호 항모 전단이 막을 수도 있다는 이런 훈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과 미국이 대만을 군사적 지원을 하게 된다면 그것을 막기 위한 대응 훈련을 이번에 동중국해, 즉 남중국해로 진입하는 미군 군함과 그리고 일본 군함들을 막기 위한 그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 훈련도 아니고 실전, 실탄까지 장착한 채 훈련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타이완 동쪽 230km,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230km밖에 떨어지지 않은 이시가키 섬에 중국 공격도 가능한 미사일 기지를 세우고 얼마 안 있으면 미사일을 직접 배치한다고 합니다. 이 공사가 끝나서. 근데 여기에는 일본 미사일뿐만 아니라 미국의 중단거리 미사일도 배치할 것으로 지금 중국은 긴장하게 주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중국에 진입하는 이 남중국해에서 대만으로 진입하는 중국의 군함들도 상당히 위협적인 사거리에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식했기 때문에 중국이 이번에 랴오닝호를 동중국해 일본 근해에서 맞대응 격인 이 실탄 장착한 채 훈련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남중국해, 동중국해에서 지금 일본과 중국 군함들이 처음으로 항모 대결, 군사훈련 대결을 벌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이만큼 지금 남중국해에서는 언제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군사적 충돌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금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는 바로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항모 전단이 훈련을 끝날 때까지 일본 이즈모 항모가 따라붙었고 중국 영해로 돌아갈 때까지 추적했다는 것은, 그리고 근접 촬영까지 했다는 것은 이거 상당히 이례적인 것 같습니다. 일본 그렇게 중국 못지않게 막강한 해군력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일본입니다. 아마 핵무기가 없이 일본 군함과 중국 군함이 붙어도 중국은 일본의 게임이 되지 않을 정도로 일본의 해군력이 막강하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은 모든 힘을 다해서 항모 전단을 계속해서 진수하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바다를 이루면, 특히 이 남중국해나 이 동중국해 이 바다를 이루면 모든 것을 잃게 된다는 것을 이 중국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일본도 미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대만이 중국에 떨어지게 된다면 이 남중국해, 즉 공해상이라고 하는 이 지역이 모두 지금은 대만이 있기 때문에 대만의 수역으로 되어 있지만 대만이 중국으로 편입되게 된다면, 흡수되게 된다면 이 대만 수역이 바로 중국의 수역으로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정말 그야말로 이 태평양에서 미국이 이야기하는 자유의 항행은 막히게 된다는 거죠. 이 엄청난 물동량이 여기를 통과하고 있는데 특히 일본은 이 사활이 걸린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베 전 총리가 두 번에 걸쳐서 대만의 유사시는 일본의 유사시, 즉 대만에서 군사적 위급 사태가 벌어진다면 또 전쟁이 벌어진다면 이것은 일본의 전쟁이 벌어진 것과 똑같기 때문에 자위대를 파견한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두 번이나 천명했던 것입니다. 뭐 기시다 정부도 마찬가지로 보입니다. 기시다 총리라고 해서 이 대만을 중요시하지 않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기시다 정부가 들어서서도 바로 이렇게 동중국해에서 일본 근해에서 중국이 항모전단을 파견해서 군사훈련을 시작하자 바로 맞대응 이주모 항모전단을 파견해서 맞대응 훈련을 했다는 것입니다. 긴장 상태가 지금 격화되고 있다는 바로 증거라는 것입니다. 아, 정말 한 치 앞도 가려볼 것 같지 못합니다. 자, 우크라이나 사태를 두고 미국과 나토, 러시아와 지금 한판 승부를 겨루고 있는데 또 이 남중국해, 대만 해협에서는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네시아가 한편으로 된 이 오커스와 쿼드가 한편으로 해서 중국을 견제하는 군사적 활동을 계속해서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개의 지역에서 군사적 충돌이 일어나게 된다면 한반도도 무사치 못하다는 것은, 한반도도 평화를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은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